안녕하세요, heosam입니다. 오늘 이마트를 갔다 왔는데 요거 구해왔습니다. 일단 그냥 먹으면 조금 애매하니까 불닭볶음면도 두 개 준비해봤거든요. 근데 불닭볶음면은 양이 좀 많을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썸네일 각도도 한번 찍고요. 어떻게 찍어야 될까? 일단 요거부터 한 입 먹어볼게요. 이게 교정을 아직 한 상태라서 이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각도 바꿔서 잘 먹겠습니다. 일단 이걸 다 썰어봐야 할 것 같은데. 각도 바꿔서 다시 먹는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너무 맛있어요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아니, 불닭볶음면 먹고. 네, 더빙을 하는 이유는요, 그냥 네, 그냥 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다시 먹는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맛있겠죠? <laughs> 네, 사실 지금은 조용하니까 더빙이 필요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저는 빠져보도록 할게요. 스르르. 네, 사실 다 먹었습니다. <laughs> 맛있었어요. 잘 먹었습니다. 아, 역시 교정을 해서 그런가? 교정을 해서 그런지 잠시만요. 역시 교정을 해서 그런 잠시만요. 그러니까 통삼겹살을 한 번에 먹는 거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다음에 이가 조금 튼튼해지면은 통삼겹살을 한 번에 베어 물어보도록 할게요. 불닭이 이렇게 매운 거였나? 자, 지금까지 heosam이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여기에는 구독 버튼이 있고요. 여기에는 영상 버튼이 있습니다. 더럽죠? 네, 끝입니다.